귀염둥이 아버님 왜 이러세요? 대체 뭘 하고 싶으신 겁니까?
멍청한 부인 같으니라고. 이 형님이 요괴가 되면 천수를 누릴 수 있다고 했다고.
지금 이 모습으로 천수를 누린들 무슨 소용이에요?
정말이지 뭘 모르는군. 이게 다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고.
요기에 감염됐지만 심각하진 않으니 정화하면 괜찮아지겠지.
가까이 오지 마. 난 정화는 필요 없다고. 곧 영생을 얻을 테니까. <laughs>
뭘 모르는군. 이런 방식으로 요괴가 되면 얼마 못 가 감각 없는 괴물로 변하게 될 거라고.
그럼 뭐 어때? 살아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 난 강해질 거야. 더 오래 살 거라고. 악연, 어서 귀염둥이를 데려와. 이게 다 너희를 위해서야.
아니, 난 그렇게 오래 사는 거 원치 않아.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게 사는 거야.
그는 이미 요기에 감염돼 다른 사람들을 해칠지 몰라요. 그를 보내서는 안 됩니다.
큰 바람이 일어 구름이 흩날린다.
귀염둥이야, 왜 그래? 엄마 놀랐잖아. 엄마가 공손의관에게 데려가 줄게.
아이는 아픈 게 아니라 요기에 감염된 것이니 우리가 구해드리겠네.
고맙습니다, 대인들. 그런데 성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우리 집 양반이...
자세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할 것이니 되도록 외출은 삼가세요. 그는 사실 감염 정도가 심해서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가... 아닙니다. 제가 비록 성현의 책을 많이 읽지 않았지만 사람마다 각자의 뜻이 있다는 건 아닐까요. 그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야죠. 저는 그저 우리 귀염둥이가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합니다.
사부님, 사백 오셨습니까? 아바마마께서는 무탈하신가요?
무탈하시다. 다만 귀비마마께서 요기 감염으로 혼수 상태라 다시 방법을 강구해야 할 것 같구나.
장사님, 아직도 성 안에 요기가 활개를 치는데 이렇게 가다가는.
맞습니다. 사부님, 제게 방법이 있긴 한데 이게 가능할까요? 수성 대진인 구천 창녀진을 활성화하죠. 더 이상 요기가 퍼지면 낙양성을 지키긴 어려울 거예요.
우리도 그럴 참이었다. 다만 이 진을 열려면 엄청난 법력이 필요하니 나와 내 사백이 진을 치마.
가거라. 진화는 동쪽의 청룡, 서쪽의 백호, 남쪽의 주작, 북쪽의 현모. 이렇게 성의 사방에 위치해 있다.
구천 합려 대진은 과연 명불허전이군. 요기가 벌써 진압되다니.
이 진을 가동하는 데엔 엄청난 법력이 소모되니 사부님께 가보죠.